네, 오늘 신년 특별 새벽 기도의 넷째 날 새벽을 깨우고 오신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월요일에는 예배의 자리를 회복하라, 또 이어서 거듭난 자의 예배, 예수님만 높이는 예배, 이렇게 주제로 나눈데 오늘은 갈급함을 채우시는 예배, 갈급함을 채우시는 예배, 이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4절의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겠는지라. 유대를 떠나서 다시 갈릴리로 가시는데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다. 유대에서 갈릴리로 가는 길은요, 두 가지 길이 있었습니다. 사마리아를 이렇게 가로질러 가는 길, 빠른 길이죠. 그리고 옆으로 요단강 동편으로 가는 그런 길이죠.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과 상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대부분 옆으로 멀지만 이렇게 돌아가는 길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다. 통과하고 싶다가 아니라요, 통과해야 한다. 통과해야 된다. 반드시 그래야만 하겠다라는 예수님의 의지, 그 뜻을 지금 나타내는 표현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 수가성의 이 여인을 만나고자, 한 영혼을 만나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러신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귀신 들린 자를 고치기 위해서 갈릴리 바다를 가로질러서 가서 그 안에서 귀신을 내쫓이고 다시 돌아오시는, 예수님의 관심은요, 한 사람에게 있습니다. 제가 북한 대학교 다닐 때 북한 사역으로 유명하신 목사님이 오셔서 왜 통일이 돼야 됩니까? 여러 가지 질문을 하는데, 여러 가지 답변을 하는데, 그분이 생각하는 정답은 뭐냐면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한 영혼이라도 죽기 전에 어떻게든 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늘 생각하시는 것은 한 사람인 것 같아요. 예수님이 왜 굳이 많은 사람들의 비난을 감수하고 왜 이곳을 지나가시겠다고 하셨나? 그것은 바로 이 수가성의 이 여인을 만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6절에 보면은요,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다. 요한복음에서는 시간이 이제 로마 기준으로 헬라 세계를 복음으로 전하기 위해서 쓰여진 거기 때문에 다른 공관복음서와 달리 이제 시간 그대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6시라고 나오는데 아마 저녁 6시일 겁니다. 하루가 저물어 가는 시간이죠. 성경에서 저녁은요, 종종 인생의 황혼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5번의 실패를 겪었고 지금도 불안정한 관계 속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이제 나중에 알게 되죠. 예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이렇게 이 여인의 인생이 저물어 가고 있을, 마치 날이 저물어 가듯이 인생이 저물어 가고 있을 무렵에 예수님은 찾아오신 거예요. 그리고 7절에서 예수님이 먼저 말씀하시는 겁니다. 물을 좀 달라. 물을 좀 달라. 유대인 남자가, 그것도 랍비가요, 사마리아 여인에게 먼저 말을 건다? 이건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사람들이 피하는 또 이 여인에게 예수님은 먼저 다가오신 거예요. 여러분, 새해가 되면 다들 결심 하나씩 하시지 않습니까? 운동하겠다고 하고 식단도 막 바꾸고 또 성경도 열심히 읽겠다고. 그런데 처음 며칠은 잘 되지만 어느 순간 이렇게 말하죠. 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상하다. 왜 이렇게 마음이 허전하냐? 열심히 막 하는데, 그죠? 왜 그렇습니까? 왜 우리가 이러한 마음을 느낄까요? 그것은 우리의 생활 습관이 문제가 아니라 영혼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여인의 삶을 고치기 이전에 먼저 무엇을 보셨냐면요, 이 여인의 갈급함을 보신 거예요. 목마름을 보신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목마름을 채우시기 위해서 찾아오신 거예요. 예수님은 목마른 자를 찾아오시는 분이세요. 자, 그런데 10절에 보면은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네게 물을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그에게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우리가 물병 하나씩 많이 들고 다니잖아요. 그죠? 물병을 하나씩 가지고 다니는데 아침에 가득 담았을지라도 하루 지나면 어떻습니까? 중간에 채우고 또 채우기도 하지 않습니까? 물병이 문제가 아니라 계속 우리가 마시니까, 목마르니까 계속 채워야 되니까 물병이 부족한 겁니다.
우리 인생도 그런 것 같아요. 돈으로 채워보려고 하고 또 관계로 채워보려고 하고 또 뭔가 성취함으로써 채워보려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또 채워야 돼요. 왜냐, 비어 있으니까 계속 채워야 됩니다. 문제는 우리가 물을 안 마셔서가 아니라 계속 마시는데도 우리가 계속 채워야 되는 이유는 그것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계속 목마름을 느끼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채우지만 다시 우리를 완전하게 채우는 게 아니라 또 목마를 수밖에 없는 물을 마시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생수는 단순한 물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물이요, 생명을 주는 물이죠. 그러나 여인은 여전히 육적인 차원에서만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아니, 우물은 깊고 물길 그릇도 없는데 어떻게 생수를 주신다는 말씀입니까? 여기서 예수님이 결정적인 말씀을 하세요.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야곱의 우물물은 어떻습니까? 마셔도 다시 목말라요. 이게 야곱의 우물의 특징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주시는 물은 우리 안에서 샘솟듯이 계속 솟아나는 샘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갈급한 존재 아닙니까? 늘 목마른 존재 아닙니까? 문제는 목마르다는 게 아니라 그 목마름을 무엇으로 채우냐라는 거예요. 무엇으로 채우느냐. 어제 수요 예배 때 팀 켈러 목사님의 내가 만든 신이라는 책을 가지고 말씀을 나눴는데요. 거기에서 이렇게 우상에 대해서 정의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것을 잃으면, 우상은 그것을 잃으면 삶의 의미 자체가 무너지는 것. 삶의 의미 자체가 무너지는, 그게 없어지면 그냥 슬퍼하는 정도가 아니라 절망 가운데 빠진다고 했지 않습니까? 돈이나 성공, 사랑, 인정, 가족 다 좋은 것들이죠. 그죠? 그런데 그 좋은 것들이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기 시작할 때 그게 우상이 된다는 거예요. 사마리아 여인은 그 자신의 얼마나 많은 것으로 그 갈급함을 채우려 했겠습니까? 관계를 통해, 사랑을 통해서. 그런데 마셔도 마셔도 다시 목마른 거예요. 사람만 바뀌고 갈급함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상을 계속 갈망하고 그것을 우리 안에서 막 만들고 거기에 의지하는 것은요, 바깥에서 계속 채우는 행위입니다.
바깥에서 계속 뭔가를 채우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주시는 생수는 어떻습니까? 바깥에서 채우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서 계속 계속해서 끊임없이 솟아오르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의미를 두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삶의 중심이 될 때 우리가 그렇게 좋게 여겼던 것들, 우상의 자리까지 오르게 만들었던 그러한 것들이요, 제자리를 찾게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참된 예배인 것입니다. 예배자의 삶이 바로 그거예요. 내 삶의 가장 중요한 중심의 자리에 예수님을 모심으로써 정말 좋은 것들이 좋은 상태로 제 자리에 오르는 거예요. 사랑이, 돈이 나쁜 게 아니잖아요. 우리를 유익하게 만드는 것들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이 하나님보다 앞서게 될 때 결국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노예가 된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2026년을 시작하면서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생수로 채워지는 그러한 예배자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생수는 문제가 사라지는 능력이 아니라요, 문제 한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놓치지 않는, 그것을 놓치지 않게 하는 은혜입니다. 생수를 마신다는 것은요, 무엇을 더 얻는 게 아닙니다. 무엇을 더 얻는 게 아니라 내 삶의 중심에 예수님을 모시는 거예요. 그래서 갈급함이 찾아올 때마다 사람에게, 상황에게 달려가는 게 아니라 먼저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고백하는 것이죠. 주님, 제 마음이 지금 목마릅니다. 목마릅니다. 나의 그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아뢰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어떻게 해요? 조건 없이 내려놓고요, 말씀 앞에서 하나님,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말씀 앞에서 순종을 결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루의 갈급함을 기도로 주님 앞에 아뢰는 것이죠. 그게 바로 생수를 마시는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새벽을 우리가 연초에 깨워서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갈급한 자들의 간절한 삶의 그런 모습인 것이죠. 연초에 우리가 이 갈급함을 가지고 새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듯이 날마다 날마다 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의 삶을, 주님이 주시는 생수, 여러분, 우리가 이후에 이 생수가 무엇인지를 알잖아요. 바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셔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삶, 그게 바로 우리 안에서 성령님께서 역사하심으로 우리 안에서 생수가 넘치는 그런 삶, 그 삶이 바로 이 삶인 것입니다.
올 한 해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충만히 내주하심으로 이러한 주님께 고백함으로써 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날마다 기도의 삶, 교제의 삶, 생명의 삶을 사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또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늘 목마른 존재입니다. 마셔도 마셔도 주님, 이 세상에서 마시는 물은 계속 마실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몸이 육신에 물이 필요하듯이 우리의 영혼에도 주님이 부어주시는 생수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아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으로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하나님과 교제하기보다 다른 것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갈급함을 느낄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 그 갈급함을 채웠던 것처럼 우리도 날마다 주님께 나아감으로써 우리의 영혼의 갈급함을 채움받게 해 주시옵소서. 세상의 다른 어떠한 것으로 채움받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주님으로 채움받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해주시고 날마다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솟아오르는 생수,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살아가는 복된 신앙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우리가 해결할 수 없음을 믿기에, 의지하기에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해결해 주시기를, 주님의 뜻대로 인도해 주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나에게는 해결책이 없습니다. 오직 주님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